아, 여러분, 이 사과나무 이상하지 않습니까? 나무 주위를 뺑 돌려가면서 껍질을 모두 벗겨냈습니다. 왜 이렇게 했을까요? 보시다시피 이 사과나무는 사과 열매가 한 개도 보이지 않습니다. 이것은 올해 꽃이 피지 않았습니다. 사과꽃이 피지 않은 이유는 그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으나, 어, 동해를 입어서 꽃이 필 무렵에 동해를 입어서 꽃이 피지 못했거나 나무가 지나치게 무성하여 꽃이 피지 않는 경우입니다. 바로 옆에 있는 나무를 보면요, 열매가 주렁주렁 달렸죠. 예, 이것은 꽃이 제대로 핀 나무입니다. 그래서 어, 사과나무 둘레를 저렇게 껍질을 벗겨서 저걸 환상박피라고 합니다. 아, 이렇게 해 놓으면은 어, 올해 사과꽃이 맺힌다고 하네요. 그러면 내년에 사과를 딸 수 있게 되겠습니다.